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관세 부과 방침이 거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최근 멕시코와 캐나다 그리고 중국을 겨냥해 고율 관세를 경고했으며 브라질과 러시아를 포함한 브릭스 국가들에게도 100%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이 같은 관세 발표는 대체로 혼자 결정되고 있다는 것이 소식통들의 설명입니다. 심지어 가장 가까운 참모들조차 사전 통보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지난달 멕시코와 캐나다를 향해 이주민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했고, 이어 중국에 대해서도 마약성 진통제, 펜타닐 유입을 막지 않으면 10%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같은 돌발적인 발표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 내 기업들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로비 회사와의 계약을 통해 트럼프 측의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것입니다. LG전자 미국 법인은 무역과 공급망 현안 해결을 위해 캐피털 카운슬과 계약을 맺었고, 반도체 제조사 글로벌 파운드리 역시 로비 회사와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맥주를 멕시코에서 생산해 미국에 수입하는 컨스텔레이션 브랜드도 트럼프의 관세 방침 발표 직후 공화당과 가까운 컨설팅 회사와 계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로비가 큰 효과를 거둘지는 미지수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결심은 굳건하며 참모들조차 그의 결정을 바꾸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관세 정책이 국제 무역 질서에 미칠 파장이 커지면서 기업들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당분간 기업들의 대응과 트럼프 행정부의 행보에 이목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